그, 이거 훈장님 버선이 좀 미어졌어요. 그래서
그거 반에 간다고?
예, 헌금이 잘 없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예, 이것도 힘들게 구했어요.
버선을 하루 몇 걸레 소비하지?
아휴, 뭐 그거 말씀하셔?
아, 그게 참 또 요즘에 문제의 하절기에. 제가 이 버선을 안 신으면 양말을 못 신어요. 보십시오. 그러면 때가 묻잖아요, 하얀 거. 겨울에는 또 검정 그 색깔마다 다른데 하루 뭐 세 컬레, 네 컬레도 좋고 다섯 컬레도 좋아, 때로는. 예, 이게, 이게 바로 의관이야. 그러나 해야 돼, 이렇게. 그러니까 이게 습관돼 있으니까 이제 이거 하나가 엄청난 고통이죠. 이거 세탁하려면 이거 빨 하얗게 세탁해야지. 이 의관 이런 건 또 풀매겨야지, 다려야지. 그래서 하루 버선이 아마 아무리 내가 그 조심스럽게 해도 세 컬레죠. 여보시게,
네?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봐. 아이, 그래도 그 바느질 한답시고 거기서 그래. 어, 밖에서 해.
아이, 다 했어요, 이제.
아이, 그래도 이 그늘에서 지금, 어휴, 어, 선풍기.
뭔데요? 아이, 다 했는데 뭐 갖고 오셔?
그래도 사랑하는 훌륭한. 야, 야,
좋긴 좋은데 이제 다 끝났구만. <laughs> 좋긴 좋은데 다 끝났어, 이제.
어?
신어야지, 꾸몄을게. 이봐요.
자네 것도
예, 내 것도 꾸미고 이봐요. 땜질했어요.
해야지.
예.
이게, 이게, 이게 뭐야.
아이고, 그거 갈아 신으셔야 되겠어.
그거 이것도 또 내 방 갖고 가야 돼.
예. 이제 저는 이거 꾸며가지고 신고 양말이 아까 다 젖어가지고.
이거 갖고 와.
예.
훈장님 아직 부채가 좋으세요, 선풍기보다?
아이, 품이 있잖아. 그게 뭐 뱅글 조금 더운 맛도 느끼고 몸에 좋. 아니, 더운 맛도 느껴가면서 때로는 이게 굳이 선풍기 있으면 금방만 시원하지. 그 또 어느 자주 이제 몸에 가면 에어컨이 있어서 시원하지만은 또 금방 나오면 막 변화가 심해. 그러니까 나는 이제 싫어서가 아니라 적응이, 예, 이렇게 좀 이런 생활에 있기 때문에 굳이 그것을 원하지는 않죠.
아유, 바느질 하는 동안에 많이 써놓으셨네.
비가 안 오고 화창하니까.
음, 그나마.
예.
어떤가?
어. 그따 이제 낙관까지 더 가면 더 인불 나겠죠?
음, 이게 항상 이지, 항상 자기 건 자기가 책임을 져야 돼요.
<laughs>
예, 명심을 해. 인생도 그래. 잘 사나 못 사나.
응.
예?
책임져야 되는데 때에 따라서는 안 질 수도 있어요.
그러면 안 된다 이 말씀이야.
때에 따라서는.
어때? 무슨 때야? 자기가 한 일은 자기가. 그래서 이렇게 이걸 실명제라고 그래. 이게 이제 뭐 한 일은 한다고 했다고 준 걸 해야지.
음.
자, 이제 완성품.
어, 그걸 봐요.
어? 이거 이제 이걸 보란 말이야.
인물이 나잖아요.
이게 그냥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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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 금방 하, 이, 이 모습 한다 이 말씀이야.
상품의 가치가.
어떤 환경에서 이 학문을 얻었든 간에 사회에 어떤 이렇게 봉사든 상업이든, 근데 요번에 이제 이 관내, 저희 양양군 어느 면 관내에 이제 경로당들이 마을마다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른들에게 요때 뭐 학문을 하는 자로서 한 점씩 드리면 그 선물이 되고 되지 않을까 해서. 해봐. 아, 누가 있으면 야, 작품이 이게 아유 봉투가 한 좀 주세요.
곱고고와요.
그 빠뜨린 거 없죠?
예.
어, 그 구김이 없도록 잘 가져.
아파트는 한 개만 잠그면 되는데 여기는 뭐 몇 개를 <laughs> 잠궈야 되게 바빠요.
아, 그걸로 왜 불만 있어?
이거 아니 불만은 아닌데 빨리 가고 싶어요.
아파트 살고 싶어? 아유, 저런 엉뚱한
이거 다 챙겼는지 모르겠어요.
어, 운전이나 해봐. 안 해?
예, 아이 저 여기 나갈 때 왜 위험해서.
저런 맨날 이 핑계지.
아, 여기가 좁아서.
가, 아, 그럼 자, 그죠? 아이고, 반이.
<laughs>
자, 모시겠습니다. 저런, 저런.
감사합니다.
아, 그, 요거 백밀러.
아이, 원장님 여기까지 또 이렇게. 예. 어, 공부 중에 바쁘신데.
아유, 좋네.
아유, 문화드립니다. 애쓰십니다. 애쓰십니다. 경로당에 뭐 소인의 뭐 부족한 재능이나마 부채 한 점씩 어른들에게 예, 감사하다고 할까 해서 이렇게 예, 면에 대신 좀 전달해 주십사 하고 그 식, 예, 뭐 이십여 개 마을에 전 노인분들을 다 올릴 수 없지만 대표 그 예, 이렇게 예, 예, 예.
네. 아유, 고맙습니다. 네. 아유, 고맙습니다. 예. <laughs> 하여튼 뭐 저기 제가 우리 공주 선생님 그 뜻을 우리 저기 회장님들한테 잘 전해드리겠습니다.
아유, 그냥 살며시 살며시 그냥 감사합니다.
예, 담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. 가끔 가면은 이제 선생님께서 뭐 대금이라든지 가야금이라든지 이런 연주도 들려주시고, 또 가끔 이제 그, 그 그분이 이제 글씨를 쓰시니까 좋은 글귀라든지 이런 것들을 쓰셔가지고 또 어르신들이나 또 행사 때 도움을 주시고, 커다란 대붓이 있습니다. 그 붓으로 그 많은 사람들한테 그 본인의 작품 글씨를 보여주시고 퍼포먼스도 하시고 좋은 어떤 느낌을 주시는 그런 선생님이십니다.